Gain, 얻다, 이익이란 뜻이에요. 자, 개 in, 개가 안으로 들어왔어요. 개가 우리 집 안으로 들어왔어요. 그래서 개를 공짜로 얻게 된 거죠. 요즘 개 굉장히 비싼데, 야, 이익이다, 돈 벌었다, 이렇게 생각하세요. 개가 안으로 들어와서 개를 얻다. Gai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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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얻다. 와, 이익이다, 얻다, 이익이에요. 자, faith, 신념, 믿음입니다. 자, 깡패 패거리에는 이수, 패 이수, 패는 이수, 뭐가 있어요? 우린 배반하지 않아 하면서 지들끼리의 신념과 믿음은 항상 있죠. 그래서 faith, 패는 우리 패거리에는 있어. 뭐가? 서로 간의 신념과 믿음이 있다. 배반하지 않아. 이런 느낌으로 faith, 패 이수, faith, 신념, 믿음이에요. 자, eel, 뱀장어. 자, eel 하니까 일자 모양의 긴 뱀장어 생각하세요. 일자 모양의 긴 뱀장어, eel, eel, 뱀장어예요. 자, heavily, 몹시 심하게. 자, heavy가 뭐예요? 무거운이잖아요. 그래서 그거에 대한 부사형이긴 하지만은 무겁게가 아니에요. 무겁게 뭔가 할 때 무게를 두어 해서 몹시 심하게 이런 뜻입니다. 알겠죠? heavily, 어떻게 무거울리? 몹시 심하게 무거울리. 얘는 몹시 심하게 heavily, heavily, 몹시 심하게예요. 자, 다음에 apply, 적용하다, 적용되다입니다. 자, 공식을 선생님이 딱 가르쳐 주고서 이 공식을 적용해서 apply, apply, apply 뭘? 적용해서 공식을 적용하라는 얘기예요. apply, 문제를 apply, 뭐해서? 적용해서 공식을 적용하다, 적용되다예요. apply, apply, 적용하다, 적용되다. 자, 그리고 또 다른 뜻이 있어요. 지원하다, 신청하다의 뜻이 있어요. 그래서 어떤 회사에 지원을 했어요. 입사를 지원했어요. 그러니까는 지원했으면은 입사 시험 apply 해서 입사 시험을 apply, 아, 회사에 지원했구나. 신청했구나. 그러니까 입사 시험 풀라고 하겠죠. apply, apply, 지원하다, 신청하다. 자, 아까는 apply 해서 apply, apply 공식을 적용해서 apply해서 적용하다, 적용되다. 입사시험 apply, 아, 입사를 신청했구나, 지원했구나. 이렇게 암기하면 돼요. 자, principle, 원리, 원칙입니다. principle. 자, 뿌린 씨에 풀이 난다. 콩 심은 데 콩 나고 파 심은 데 팥 나죠? 그건 뭐예요? 원리, 원칙이에요. 그래서 뿌린 씨에 풀이 난다. principle. 뿌린 씨 풀, principle, principle. 알겠죠? 그래서 원리, 원칙입니다. principle. 선생님, 이거 principle 아니에요? suple이라고도 있고 ciple이라고도 읽어요. 알겠죠? 예, 그래서 principle, 원리, 원칙.
자, woodpecker. 자, 나무를 peck peck하는 것. 나무를 pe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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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쪼는 것, 딱따구리예요. 자, woodpecker. 딱따구리, wood를 peck peck하는 거, 딱따구리, woodpecker. 자, section. 나누어진 한 부분입니다. 그래서 section 하니까 세 개로 시원하게 나누어진 이 한 부분을 생각하세요. 그래서 section, 세 개로 나누어진 요 한 부분, section, 세 개로 시원하게 나누어진 부분, section, section, section 뭐예요? 한 부분이에요. 자, handkerchief, 손수건입니다. 자, 요즘엔 손수건 안 가지고 다니지만 예전에는 많이 가지고 다녔어요, 신사들이. 그래서 코를 풀 때도 hang 하고 코를 갖다가 chief 하면서 풀면서 어디에? 손수건에 풀어서 handkerchief, handkerchief, hang, 코를 chief. 알겠죠? 뭘로? 손수건으로 닦았어요. 손수건. 여기에 hand가 들어가 있죠? 손에 가지고 다닌 수건, handkerchief. 그래서 손수건. 자, 복습이에요. gain. 자, 개가 우리 집 in, 안으로 들어와서 개를 얻다. 이건 돈으로 이익이죠. 그죠? 얼마나 비싼데. 그래서 이익. 자, faith. 패는 이수. 패거리에는 뭐가 이수? 신뢰와 믿음이 이수. 자, ear. 일자 모양의 뱀장어죠. 자, heavily, 무거울리, heavy하리. 어떻게? 몹시 심하게 무거우리라고 생각해라 그랬어요. 그 다음에 apply, apply, 뭘? 공식을 어떻게 해서? 적용해서. 그래서 적용하다, 적용되다. 그리고 apply, 입사시험 apply. 아, 이 사람이 뭐 한 거예요, 지금? 입사를 지원했죠. 신청했죠. 지원하다, 신청하다. 자, principle, 프린시에 풀이 난다, 콩 심은데 콩 난다. 바로 원리, 원칙이었어요. 자, woodpecker, 나무를 peck peck하는 것, 딱따구리죠. 자, section, section, 세 개로 시원하게 나누어진 한 부분이죠. 나누어진 한 부분. handkerchief, hang하고 코를 chief, 어디다 풀었어요? 손수건에, 그죠? 여기 hand가 있다 그랬죠? 손, 그죠? 손수건. 그래서 자, test, 자, gain, 무슨 뜻? 얻다, 이익, faith, 신뢰, 믿음, ear, 뱀장어, heavily, 몹시, 심하게, apply, 적용하다, 적용되다. 자, apply, 또 다른 뜻이 있죠? 지원하다, 신청하다, principle, 원리, 원칙, woodpecker, 딱따구리, section, 나누어진 한 부분, handkerchief, 손수건이죠.
어때요? 쉽고 빠르게 암기되죠?